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예, 모두 웃는 그날까지 웃겨야 산다. 김경진의 어째쓰까 <laughs> 제칠 화 시작하겠습니다.
<laughs>
우병우 전 수석이 오늘도 째려봤어요.
네. 네.
기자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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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뽁뽁이 망치 있지 않습니까? 사오정이 갖고 다니는 우병우 째려볼 때마다 그걸로 한 대 뽕 때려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어딜 째려봐! 뽕!
<laughs> 뽕.
<laughs> 그나저나 특검 수사기간 연장.
네.
이거 어떻게 될, 될, 될까요?
아, 모든 키는 우리의 호프 춘천에 있는 <laughs> 김진태.
네. <laughs> 우리의 호프.
<laughs> 우리의 호프. 또 다른 강원도의 호프 권성동. <laughs> 바른정당에.
아, 이게 강원도에 호프들이 많아요.
강원도에 의해서 지금 대한민국이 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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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되게 돼.
<laughs> 어, 자지우지 되는 네.
이게 뭐냐면 어차피 냉철하게 법률로 보면 본회의 통과만 하면 돼요.
네.
이 본회의에 가기 위해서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. 정상 루트와 비정상 루트. 비정상 루트는 뭐냐면 국회의장이 그냥 팍 해가지고 아, 국회의장 내 권력이야.
직권상정.
내가 이거 하려고 의장 냈어 하면서 아, 다 비켜.
다 비켜! 탕탕탕!
내 맘대로 상정할 거야 하면 와, 의장님 잘했어요. 찬성 찬성 하면 그냥 한 방에 통과해요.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예, 근데 법사위는 법사위에서 망치만 두드리면 돼요.
법사위. 예.
문제는 김진태가 나 합의 못 해줘.
안 올라오네. 김진태, 간사.
나 죽어도 못 해.
프리하게 버티는구나.
예.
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 상황을.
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권성동 위원장이 상정해버리면 돼요.
예. 음.
바리어를 깨고.
근데 그 권성동 위원장이 그걸 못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?
그래서 강원도의 힘이 필요한 겁니다.
강원도의 힘.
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강원도 주민 여러분, 권성동, 김진태 전화 부탁드려요.
<laughs> 아, 끝에 왜 이렇게 내려가세요?
<laughs> 힘이 없어.
전화 부탁드려요.
<laughs> 드려요.